둥구덩이, 어씨, 어씨. 둥구덩이, 둥구덩이. 둥구덩이 사거리 확보하고요. 점사! 둥구덩이 점사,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헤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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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트. 둥구덩이 점사, 점사! 점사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힘내요! 점사, 헤이트, 헤이트 계속 해줘요. 맞으면 약간 빠지고, 맞으면 빠지고, 맞으면 빠지고. 둥구덩이 점사, 둥구덩이 점사.
와, 나 몰랐네.
자, 점사, 점사, 둠이 왔어, 둠이 왔어, 둠이 왔어요. 둠이 왔어요, 둠이 왔어요. 점사, 점사, 둥구덩이 점사, 둥구덩이 점사, 점사, 둥구덩이 점사, 점사. 아, 이거.
와,
파콜, 파콜, 뒤에 많이 왔어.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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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아, 뒤에서 포도, 뒤에서,
그 사이에 잡았어야 되는데. 한 8, 9명 왔네. 많이 오진 않았어, 뭐 다. 한 세네 파티는. <laughs> 그지? 예.
뒤에서 갑자기 때려가지고.
아, 피냉면이 우리 찾으러 다니나? 뭐야, 저거. 일로 가지. 그쪽으로 그냥 가라, 너는. 앞에 보이죠? 불곰. 자, 자. 얼른 와요. 경규님. 불곰, 불곰. 날리고 때, 아이! 튀었어, 튀었어, 튀었어. 경규님. 자, 개준, 개준. 개준 점사, 개준 점사. 개준 점사 땡기지 말고, 자, 한번 디버프 걸고요. 개준 점사, 개준 점사. 얼른, 얼른 잡아야 돼, 얼른 잡아야 돼, 얼른 잡아야 돼요. 개준 점사, 점사. 자, 점사. 디버프, 디버프 없어요? 경규님? 이거, 디버프가 없나? 개준이 쫓아오네. 하이드 일단 해버려.
아, 아니,
멘붕님, 인식됐으니까 하이드, 하이드.
카오라서 뺐다고, 카오라서.
개준 점사, 개준 점사, 개준 점사, 그렇지, 그렇지. 벽 보고 있어. 개준. 자, 점사, 점사, 점사. 개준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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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자, 형, 자, 자, 자. 경규님, 경규님. 자, 이거 점사, 점사. 이게 안 되나, 안 되나, 안 되나. 안 되나, 안 되나. 아, 이거 저기. 이거 안 되겠는데? 응? 이거 우리 파콜 해야 되나? 어? 나 맞으면 파콜이요. 뒤에서. 나 맞으면 전체 파콜. 나 맞으면 전체 파콜. 다가오나, 다가오나, 다가오나. 전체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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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아, 이거.
<laughs>
정말. 위에 막사 호범 타겟.
투렉. 투렉 탈! 탈, 탈, 탈! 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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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 위에 막사, 위에 막사. 위에 막사요, 위에 막사요. 위에, 위에, 위에. 이쪽 위, 위, 위. 어이, 이거 구름이네. 저 구름이, 저기, 뒤돌아 서 있어. 얼른 잡아요, 얼른 잡아요. 호범, 호범. 얼른, 얼른. 호범. 사거리 확보하고, 호범 점사. 호범 점사, 얼른 점사, 얼른 점사. 얼른 점사. 나오시 점사, 점사, 점사. 얼른 점사 해야 돼. 점사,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잡았어, 잡았어. 이거 지금 오나, 오나, 오나. 구름이 오네. 에이, 파콜! 파콜, 파콜!
파콜,
파콜이요! 파콜. 잘했어요. <laughs> 잘했어요. 잘했어요.
복수 성공.
잘 잡았어. 작전대로. 호범. 호범. 호범 점사. 호범 점사요. 점사, 점사, 호범 점사. 자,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사거리 확보하고 점사, 점사, 점사. 호범 점사. 몹사? 아이, 몹사야, 뭐야?
목상가?
에?
목상가.
그제? 일단 잡긴 잡았어요. 투레가 그, 응. 애썼어, 니들도. 인생을 한방. 자, 사거리 확보하고 같이요. 사거리 확보하고, 일단 뒤에서 힐도 좀 줘야 될 것 같아. 사거리 확보하고, 인생을 한방 점사! 점사요, 점사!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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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데미지 많이 나오네. 힐도 줘요. Hellfire! 잡았어, 잡았어. 멘붕님 제대로 한방 터뜨렸어요. 아주 잘했어. 땡기고 날리고 점사요. 아, 튀었네, 튀었어. 뭐 이렇게 빨리 튀어, 얘들. 호범이야, 호범. 호범, 호범 점사. 호범 점사. 힐 좀, 힐 좀, 힐 좀. 묶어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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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봐요. 호범. 묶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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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봐. 당했어, 당했어. Hellfire 점사. 자, 점사, 점사. Hellfire. 점사, 점사. 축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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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파콜, 파콜. 축기, 파콜. 아, 이거. <clears throat> 당했나? 아파. 추락탈! 탈탈탈! 얼른 탈! 추락탈! 안쪽 진입이에요. 안쪽 막사 진입. 말 걸어, 타르바 말 걸어서.
타르바, 입장, 입장.
입장한다.
자, 입장. 구름이 타게.
어디 갔노?
구름이, 구름이.
아, 저기 있네.
자, 구름이. 타게, 타게, 타게. 나와 시점사요. 화력 집중. 흐르는 구름 점사! 얼른 점사요! 얼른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흐르는 구름 점사, 점사. 952. 그렇지, 그렇지. 준비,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덤벼들래. 됐어, 됐어.
어이구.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사랑하는 큰 역할 했어요.
살아냈네.
아유, 축하합니다.
힐러로서. 막타.
호범이는
아주 잘했어.
호범이는 또 어디 있노?
누구 호범이 있어, 여기? 숨어있나?
없어요?
없나?
아, 아까
죽겠다는데?
아, 없었어.
호범이랑 둘이 있다 안 그랬어요?
아, 죽겠다.
도망? 눈치는 빠르네, 호범이. 가야지.
뭐 좀 잡을까요, 여기?
응.
<laughs>
가야지, 여기서 뭐해요? 오면 가자?
아니, 뭐?
저 사냥도 못해. 귀여운 소년이 있으면 사냥도 안 돼.
응, 우리 어차피 아무것도 안 돼.
아, 맞네, 안 되네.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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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죽기, 죽기.
파콜해요, 그냥. 파콜. 어.
구름이 잡았으면 됐어.
우리 사냥이 안 돼.
파콜했어요.
사냥 못해.
레벨 차이가 너무 나서.
잘했어요. 예.
구름이 깼다.
어, 왔네.
<laughs>
클린 미스로 마을 가기 눌러라. 그러는 거로. 4% 떨어지게.
응.
1% 진짜. 가요.
가시죠.
아니, 나 가질 못해 법하느냐고? 얼른 가야지, 얼른 가야지. 됐어. 됐어. 오케이. 집사님 먼저, 먼저. 그렇지, 그렇지.
포도.
포도, 포도 점사. 포도, 포도 점사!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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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
포도 점사. 마비 걸려라! 마비 걸려라! 점사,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포도 점사, 점사. 얼른, 얼른 잡아요, 얼른 잡아요, 얼른 잡아요, 얼른 잡아요. 포도, 포도 점사, 점사. 조금만, 조금만 더 잡아갖고. 자, 다인, 다인, 다인.
잡았어. 다인, 다인.
다인, 다인, 다인 점사, 다인 점사. 아이, 튀었네.
다인 도망갔다.
다행히 도망가지.
튀었어, 튀었어.
바위님 왜 죽었지? 아, 자살 갔더니.
튀었어. 고잔이 있을 거. 뒤에 누구야? 포도 뒤에, 포도, 포도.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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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
포도, 포도 뒤에, 뒤, 뒤, 뒤 점사요, 집사님.
뒤 포도, 뒤 포도. 뒤에 포도.
포도 점사, 포도 점사.
뒤에 포도.
나힐, 나힐. 포도 점사, 포도 점사, 포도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자, 땡기고, 땡기고. 피처님 잡았어, 잡았어.
오, 나무님.
잡았어, 잡았어. 내 잡다가. <laughs> 아, 잘 숨었죠.
왔어요.
<laughs>
잘했어. 멸치, 앞에 멸치. 앞에 멸치 점사요. 자, 멸치 점사. 멸치. 멸치 점사, 점사. 멸치 점사. 땡기고 날리고, 피처님. 레이븐 오고 많이 오네. 자, 뒤에 레이븐. 그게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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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장까지 파콜. 파콜 죽기, 파콜 죽기, 파콜 죽기. 파콜 죽기, 버려요. 파콜 죽기. 파콜 죽기. 많이 왔어요. 고잔이죠? 왼쪽 고잔. 자, 어씨. 아이, 튀었네, 튀었어.
아이고, 갖고.
눈치 무지 빨라, 고잔. 응?
아, 이동.
계속 모니터하고 있는 거지.
안쪽.
자텔 오는 거 아니고 모르겠다.
자, 앞에 금이. 자, 금이 사거리 확보하고. 금이 나와서 점사요. 금이 점사. 아, 이거 봐라.
죽기, 죽기.
에이, 졸센 놈!
방금
졸센 놈이라도 잡죠. 퍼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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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센 놈.
졸센
점사, 사거리 확보고 점사요. 졸센 놈 점사. 자자자자, 사거리 확보하고 약간 퍼져, 퍼져. 응. 아이, 촌네. 졸센 놈까지 튀나?
죽기인데. 조심해,
다 됐네.
이거 참, 이건 뭐야, 이거.
사냥 모드였는데.
그럼, 다 정리를 했어요.
콜이요.
이 정리했는 거 맞아요?
그래죠.
<laughs>
박홀! 여기서 뭐해? 박홀!
<laughs> 이거 정리했는 거 맞아.
잘했어요. 잘했는데. 아, 이거 정말.